안녕하십니까. 자, 석촌호수 여섯 바퀴 반, 아, 십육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. 자, 이제, 아, 마라톤 입문 이십삼 년 사 개월 만에, 아, 생애 백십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는데요. 자, 이제 열 바퀴 약 이십오 점 육 킬로미터 달리면, 아, 생애 백십 번째 아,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완주합니다. 자, 보스턴 마라톤의 참가 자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계 칠 대 마라톤이라고 하면 보스턴, 뉴욕, 시카고, 런던, 도쿄, 베를린, 시드니 이상이 세계 칠 대 마라톤 대회인데요. 그 중에 유일하게 보스턴 마라톤 대회가 보스턴 마라톤 백 주년이었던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참가 자격에 기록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보스턴 마라톤 참가일을 기준으로 과거 일 년 반 전부터 육 개월 전까지 사이에 아, 아, 국제육상연맹이 인정하는 코스에서 일정 기준 기록 이내에 완주한 경력이 있어야 보스턴 마라톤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남성 기준 기록을 알려드리겠는데요. 여기에 여성의 경우에는 삼십 분을 추가하면 됩니다. 자, 남성 기준 말씀드리겠습니다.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세 시간 이내 완주 기록 서브 쓰리입니다. 삼십오에서 삼십구 세 세 시간 오 분 이내, 사십에서 사십사 세 세 시간 십 분 이내, 사십오에서 사십구 세 세 시간 이십 분 이내, 아, 오십에서 오십사 세 세 시간 이십오 분 이내, 오십오에서 오십구 세 저 같은 나이, 아, 세 시간 삼십오 분 이내, 육십에서 육십사 세 세 시간 오십 분 이내, 아, 육십오에서 육십구 세 네 시간 오 분 이내, 칠십에서 칠십사 세 네 시간 이십 분 이내, 칠십오에서 칠십구 세 네 시간 삼십오 분 이내, 팔십 세 이상은 네 시간 오십 분 이내 완주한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. 이건 남성 기준이고요. 여성은 삼십 분을 플러스하면 되니까 팔십 세 이상 여성은 아, 다섯 시간 이십 분 이내 완주한 기록이 있어야 되고요. 만 십팔에서 삼십사 세의 여성은 아, 세 시간 삼십 분 이내에 완주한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보스턴 마라톤이 권위가 있습니다. 자, 계속 달리겠습니다.